와, 안녕하세요. 제가 이렇게 오프닝에 이렇게 말하는 영상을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해양도서관이 그 연 공모전 중에, 아, 제가 지금 졸려서 말이 잘 안 나오는데, 공모전에 이 영상이 우수상, 우수상에 수상하게 되어서 내일 십일월 일일에 연차를 쓰고 부산에 내려가서 상을 시상하기로 했어요. 예, 예. 소리 질러! 당일치기로 그냥 상만 타오려고 했었는데 부모님이 정말 정말 가고 싶다고 할 일 없잖아, 할 일 없으시대요. 그래서 상 시상하러 부산 갔다가 올라오는 길에 경주를 들렸다가 올 계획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여섯 시 십팔 분 저희는 이제 출발합니다. 광명역으로. 와, 안개 보소.
저쪽으로
안개가 딱 아래만 있어요. 지금 일곱 시인데 도너츠 가게랑 파파이스가 열려있어서 아침에 오신 분들도 식사하고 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탐탐 가서 프레즐과 커피를 엄마 카드로 아침에 프레즐이 되려나 모르겠어요.
아니, 이 온도가 이만큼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 이거 반 먹으려던 거, 먹던 거야.
응, 그래. 반 먹고 이것도 하나씩 사자.
나 이거 먹어볼까?
아, 저거 있잖아.
아, 그래, 그래. 됐다, 그럼.
맨 뒤 장점. 아, 힘들어. 나. 맨 뒤는 충전을 할 수가 있어. 일 인 자리의 장점은 옆에 테이블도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피자 열기. 거울입니다. 여기다 꽂아놓고 화장할 거예요. 짱이 출발. 일단 가방에 올려놓고.
지금 지하 택시 타러 가고 있습니다. 택시 타고 조사원으로 갑니다.
그거 딱 내려온 거.
부산에서요?
육삼 빌딩은 지나치고 봤다.
<laughs>
옛날에 옛날에 육삼 빌딩 같으면 제일 높았잖아요.
아, 맞아요.
어, 십오 년만 지원했는데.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를 소개하는 영상을 제작해 주신 봉고 삼백 팀입니다.
태종대로 넘어가서 관광을 좀 하려고 합니다.
여자들은 부모랑 같이 갖고 나가.
태종대에 그거 있어. 공룡 발자국. 태종대에 도착했습니다. 네. 기차 타. 코끼리 기차 같은 거. 그거 타고 전망대에 올라가. 어, 저 열차 맞아. 저거, 저거를 타고 이제 올라갈 거예요. 와, 조용하고 좋다. 이제 저 기차를 타러 매표소에 갑니다. 미세먼지는 진짜 안 좋은데 하늘이 맑아요. 어, 가쁜 가로등.
Seven.
아, 회차가 써있구나.
买十一号车票的顾客，请。列車はじゅういっかいめです。
어, 시원하다.
승객 여러분은 가지고 계신 승차권으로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모두 和灯塔的乘客，请在这里下车。
엄마도 여기 열어봐, 시원해.
展望台车站就要到了，下车时请注意安全。下一站是灯塔。
응. 어, 힐 신고는 위험한데. 기차 내리면 바로 위에 전망대가 있어요. 어머,
민주가 좋아하는 고양이 여기 있다.
어머, 고양이다. 깜짝이야. 안녕. 태종대 소나무 멋있다. 와, 생도 근처에 배가 진짜 많다. 저 배들이 진짜 많은데 저 배가 커서 안 보여, 잘.
이 배가 다 뭐 하는 거야?
아유. 여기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면 진짜로 삼백육십 도 전망대보다 더 편하게 풍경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아까와 같은 풍경이지만 조금 높고 사람이 없어서 편하게 사진 찍고 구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뭐야?
그건 모르겠어.
구독 참 이벤트다, 이벤트.
여기요.
이벤트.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것도 해보자, 이거.
아래 영상은 스탑 눌러주세요. 하트 머리핀 여기요.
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도 한다고?
네, 아버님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한번. 네.
이게 어디 포항에
하트 머리핀, 커플 머리핀 하세요.
어이구. 어쩜 이렇게 머그컵도 있고 돗자리도 있고.
그러게.
아니 우리 룰렛 돌리고 설문조사 했는데 이거 나왔어. 아니, 머그컵도 있고 돗자리도 있고 많았거든? 근데 둘 다 이거 나왔어.
그러게.
엄마도 가서 해봐.
어떻게 하는 건데? 그래. 아유, 그것도 못하네.
어, 아우.
하트 머리핀 여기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어떻게 셋이다 이거야. 다 이건가 봐. 딴 거.
아니야.
아니야.
제가 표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laughs> 엄마 아빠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우와, 저 동백나무잖아.
그래, 동백꽃이 폈다니까.
우와, 동백피 물, 무렵? 동백피 물, 동백피 발음이 안 돼. 와, 한편의 그림 같다.
저 배들은 뭐 하는 거야? 고기 잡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어머머, 저 아저씨 저기서 뭐 하시는 거야?
경치 보러 가겠다.
<laughs> 아빠 잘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잘 보여. 바로 앞에 배도 보이고요. 우와, 배 잘 보인다. 근데 진짜 배만 보여. 절대 구두 신고 오지 마세요. 발이 부러질 것 같네요.
아, 이쪽에 햇빛 떠서 이쪽으로 가나 보다. 이리로 가나 보다.
잘 안 보이는데 파도 소리가 너무 좋아요. 파도 소리 and 까마귀 소리. 아, 이쁘다. 와, 이 바람, 습도, 조명, 느낌. 어딜 가도 약간 그림. 멋있다.
진짜 많이 내려오긴 한 건지 사람 목소리가. 우와, 일 층이잖아. 벌써 다 왔어. 감동입니다. 아래 갈치조림을 먹으러 왔습니다. 일 인분에 만 삼천 원.
반찬 못 먹어.
아, 맞네. 너무 많이 팠나? 우리? 맛있겠다. 이거, 이거? 뜨거워, 어, 뜨거워. 튀었어, 여기. 너무 뜨거운데?
조심해.
태종대 맞나요, 글씨? 오른쪽으로 일로 가시면, 아, 가면? 감지해변, 조개구이 먹을 수 있는 데도 나오고 자갈바다가 나옵니다. 자갈바다에는 장점이 소리가 진짜 파도 소리가 더 이쁘다는 장점이 있어요. 여기로 올라가야지 이쪽 길로 가야 산과 함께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와, 이쁘다. 어, 여기도 있다, 계단. 다 계단이구나. 아, 여기는 조개구이 골목. 아이고, 힘들어라. 오, 자갈소리 좋다. 와, 바다가 눈부시네요. 진짜 미세먼지가 <laughs> 눈에 보이다니. 보통 해수욕장과 다른 파도 소리. 어, 아니야. 물이 빠지고 있나 봐요. 어, 물이 빠지고 있다. 오, 이쁘다.
아버지가 왜 저러고 계신 거죠?
아이고, 모래 자갈을 바- 맨발로 밟으면 몸에 좋다는 걸 어디서 들었는가비요.
<laughs> 지압하나 봐. 안 뜨겁나 발? 자갈 뜨거울 것 같은데.
얼른 얼른.
그래서 쭉 걸어서 버스 정류장으로 갑니다.
건들자.
이번 정류장은 부산항만공사입니다. 다음은 중앙동 중앙역입니다. 뒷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가방을 앞으로 메어주시기 바랍니다.
짐 찾으러 다시 역으로 왔어요. 엄마. 아, 저 이 층에서 보이는 저 일 층의 짐, 짐캐리는 짐을 맡길 수 있는 부산역의 시스템 중에 하나인데 되게 저렴해서 추천드리고 싶네요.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층에서도 짐을 맡길 수가 있는데 저 신혼문고가 있는 곳 왼쪽으로 가면 이렇게 짐 맡기는 칸이 있어요. 아래는 캐리어도 넣을 수 있고 지문으로 찾고 맡기고 카드로 넣을 수 있고
지문을 센서에 올려주세요.
전 찾으러 왔습니다.
인증되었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아, 칸 진짜 넓어서 캐리어 큰 것도 들어갈 거야. 반가워요. 약간 지금 가방 셔틀 된 것 같은데 배낭을 양쪽에 끼고 들고 제 가방 메고, 와, 가방 셔틀 진짜 힘드네요. 아, 힘들다. 아이고, 와, 진짜 세다. 한숨 자고 마가만두 먹으러 가요. 피곤해. 부산역은 처음인데 밝습니다. 저기를 들어가야 돼. 보여? 아니, 거긴 백종원 체인점이야. 어, 거기 보니까 진짜 멋있다.
어휴, 거창하긴 하네.
그니까.
차이나타운이네.
저기 차이나타운이라 써있는 저기 울타리 같은데 저기에 들어가면 돼. 아, 여기 텍사스 스트림 뭐지 저거? 어, 헷갈릴 뻔했네.
오, 밤에 멋있네요, 여기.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laughs> 멋있다. 여기 가다 보면 한국말로 마가만두라고 써있어요. 바로 저기 있어요. 바로, 바로 저기 빨간 간판. 짜잔. 아홉 시까지 한다고 합니다. 메뉴 여기. 물만두, 찐만두, 군만두. 물만두는 안 먹었는데 찐만두랑 군만두 먹었었어. 맛있어, 둘 다. 탕수육은 그냥 그랬고 이 크림새우 진짜 맛있었어. 근데 좀 느끼할 수 있어.
난 만두하고 탕수육이랑 먹었으면 해.
만두를 시켜서 진짜 일 분.
이렇게 이렇게 조금 따로. 이- 이리 줘봐.
레알로 고추기라. 음, 맛있다. 안에 고기가 탱탱해요.
맛있어?
뭐야? 육즙이 있어서 숟가락이 필수예요. 밀면은 크레카드 사이다. 어. 카드 시키지 말고 말고 이렇게 제가 시킨 건 밀면 식초 그리고 조금 오키 오키. 음. 소스 이렇게 히히히 맛있겠다. 이렇게?
후후. 여기는 좀 약간 되게 특이한 맛보다는 그 냉면 같은 밀면 아니에요. 육수가 깔끔하고 좀 진짜 특이해요. 저는 이제 역에 가서 그 케이티엑스 순 쉬는 곳? 쉼터 같은 데서 부모님 만나서 기다리다가 신경주역으로 갑니다. <coughs> 골병 들었어. 글씨가 잘 안 보이는데 저기 코리아, 코레일 멤버십이 케이티엑스 승차권이 있으면 큐알코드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이거든요. 저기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진짜 한적하고 쉬기 좋아요. 저기를 찍으면 됩니다. 여기 커피, 물 가는 곳이 이렇게 있어요. 열차도 보시고 티비도 보시고 진짜 한적하고 조용하고 좋아요. 십팔 호차. 이제 구 호차네. 두 배는 더 가야 돼. 와, 진짜 맨 끝이구나. 아이고. 아이고, 씨. 침.